우리 대한애국당에서 여기서 기자회견을 하고 있는데 아까 어떤 되먹지 못한 교육을 받으셨는지 누가 와서 앞에서 침을 퇴하고 뱉으시는 거예요. 당연히 주변에서 원활한 기자회견 진행을 위해 제지를 했는데 정중히 모시면 그냥 조용히 가면 될 것이지 거기서 뭔가 더 했는지 여기 오신 국민 한 분께서 넘어지셨습니다. 이런 짓들을 하고 있어요. 지금 우리가 2017년 3월 10일에 경찰의 과잉 폭력 진압으로 돌아가신 5분과 행방불명된 9분과 중경상을 입고 소방청의 확인 아래 실려간 76명의 권익을 위해서 기자회견을 하고 있는데 돌아가신 분들, 다친 분들 사진을 인쇄해서 피켓을 들고 나오니까 여기서 이틀 전에 누가 뭐라고 소리를 지르느냐, 이건 조작이야! 이 짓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제 비 오는 날에는 어떤 영감이 오셨는가? 그 나이도 꽤나 드신 분이 와서는 이러는 겁니다. 니네 데모하다 되졌잖아. 지금 그 사람 그런 백남기 씨한테도 똑같이 얘기해야죠. 이런 되먹지 못한 사고방식으로 사니까 대한민국이 완전히 박살난 거 아니에요? 사람으로 태어났으면 부끄러운 줄 알아야지. 사람이 보고 싶은 것만 보고 믿고 싶은 것만 믿고 이런 거를 좀 어렵게 말하면 인지부조화라고 합니다. 진중권 씨가 참 좋아하는 말이 인지부조화죠. 저 진중권 씨 참 싫어해요. 그런데 사실을 사실이라고 믿지 못하고 헛소리만 자꾸 하면 그런 걸 바로 인지부조화라고 하는 겁니다. 정신병이에요. 정신병은 치료를 받아야죠. 박원순 씨 지금 자기가 보기 싫은 건 다 광화문 광장에서 치우고 싶어하고 여기서 박원순 시장 해명해라. 3월 10일에 사람 5이나 처참하게 죽었는데 사람 죽었다는 문자 받고도 모른 척하고 뭐 광장에 봄이 왔다 이런 식의 사이코패스적인 행정을 하는 박원순 시장 당장 처벌받고 수사받으라고 하는데 그거에 대해서 이런 반군 없이 천막 치우세요 하고 계고장 보내는 거 정상인 마인드 아닙니다. 우리는 박원순 시장이 단순히 나쁜 정치인을 떠나서 이건 완전 사이코패스 아닌가 이렇게 의심을 하고 있어요. 사람으로 태어났으면 최소한 이렇게 살지 말아야지. 사람이 먼저다! 박원순 시장 사람인지 의심스럽습니다. 뭐 박원순 시장의 수많은 이상한 행적들, 뭐 아들이다 뭐다 나무위키 가면요 박원순 시장에 대해서 의혹과 비판에 대해 산더미같이 정리해놨어요. 여기 계신 분들 한번 보세요. 박원순 시장이 얼마나 웃기고 이상한 사람인지. 그런 걸 다 떠나서 박원순 시장은 2017년 3월 10일에 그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나가고 실려나가고 행방불명되는 와중에 그렇게 광장에 봄이 왔다고 떠든 것 자체로도 끌어내려져 마땅합니다. 박원순 시장을 수사받아야 하고 처벌받아야 합니다. 박원순 시장을 처벌하라!
왜 여기에 5개의 영정 피켓 중에 성명 불상이 하나 있는가? 우리가 억지로 만들어 갖다 붙인 게 아니에요. 그날 죽어나간 여자분을 봤다는 목격담이 수두룩합니다. 그런데 지금 확인된 사람은, 사망자는 남자밖에 없어요. 뭐 그런가? 잘못 봤나? 근데 그날 목격한 거 영상 사진 제보해주세요 하니까 어떤 영상이 왔느냐? 현장에서 심장이 멈춰서 1분 넘게 심폐소생술 받는 여자분의 영상이 나왔어요. 그 사람 죽었는지 살았는지 박원순 시장은 밝혀야 될 거 아니에요. 이런 제정신 아닌 행각, 일관적이지 못한 행각, 이거 고쳐져야 합니다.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박원순 시장은 3.10 참사의 책임을 지고 당장 수사를 받아야 합니다. 즉각 수사하라! 이상입니다.